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영춘에 마당 탐석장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이 돌이 희한하게 깨졌네. 우와, 돌들이. 아유, 벌써 꽃이 피네요. <laughs>
고추가 너무 빨리 달려갖고 이 고추가 달리니까 크지 키가 안 커.
아, 고추가 달렸네 진짜.
아이, 모판에서 한번 달려갖고 나와.
어허, 이 종자가 뭐인지 빨리 되네요.
아니, 빨리.
이야, 고추가 벌써 달렸어요. 이야, 고추 달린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야, 고추 달린 거 봐봐. 여기 보세요. 벌써 고추가 달렸어요. 고추가 달린 거 보이죠? 와, 저기도 달렸네. 많이 달렸어요. 이야, 빠르다. 아주 특이한 문양입니다. 아, 오석이군요. 아, 이 절벽석입니다. 절벽석이라는 것이죠. 와, 그러네. 월석입니다.
아, 대한민국에서 최고로 호박들이 많은 집, 많은 집을 찾아봤습니다. 그리고 쪼꼬속도 많습니다. 야, 정말로 여러분들 설명이 필요하지 않겠죠? 이렇게 많으니까 어느 것이 좋다 나쁘다 할 수가 없네. 야, 다 돌들이 수준급입니다. 아주 아, 좋습니다. 야, 고향 마을 같지 않습니까? 이 하늘에는 태양이 하나밖에 없지만 이 집에 오면 태양이 막 보글보글합니다. <laughs> 달도 막 보글보글하게 떴어요. 야, 이 우주를 이 마당 안에 다 담고 있습니다. 아, 엄청납니다.
커피 한 잔 얻어 먹어야 돼.
야, 정말 달마 보십시오. 우와,
다만 이게 아직도 안 나왔어, 그지?
안 나왔어, 이제. 좀 이따 지켜.
마늘 캘 때 같이 캐지?
마, 초코속 보십시오.
대충 뭐 이렇게 탐석을 한 것이 아니라 그날 강에 가서 제일 좋은 것들을 엄선해서 가져온 거죠. 이렇게 많은 돌들 중에 그날 기분에 따라서 어떤 돌이 쫙 빨려 들어오는 돌이 있어요. 정말 그렇습니다. 이 돌은 다 임자가 있다 그래요. 그래서 아무리 좋은 돌도 상대에게
야, 아니야, 지금 커피 한 잔 해, 빨리 와.
골라주면은 또 마음에 안 들어 하고 이러는데, 그날에 따라서 돌에 이렇게 보는 근시안이 틀립니다. 이야,
정치 돌리고 가장 당이 어려울 땐 난 지켜왔다. 근데 오히려 그걸 무너뜨리려고 했던 사람들이 누구냐. 윤석열 대통령 입장. 윤석열 대통령이 대선 후보가 없는 그런 상태에 국민의힘에 와서 대선을 이긴 것은 성과다. 이렇게 한동훈 위원장은 비판 대통령 입장으로.
우와. 이상 매월당 소식 전했습니다. 수석 소식 전했습니다. 오늘 한 점 발견했어요. 야, 좋습니다. 이상 매월당이었습니다.